정산하자. 수정이부터 시작해.
다시 시작된 아이돌 룸살롱 영상.
정신이 있는 거야? 없는 거야? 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멤버들 노력까지 다 물거품이 돼야 되는데, 어?
대표님, 저는 정말 기억이 안 나요.
지금 네 기억이 중요해, 수정아? 데뷔한 아이돌이야. 그런데 벌써 이런 구설에 휘말리면 너뿐만 아니라 엘리먼츠 멤버들까지 다 해체야. 너 위약금 갚을 수 있어?
저 어떡하면 좋아요, 대표님?
호통의 대표에게 넘어간 수정.
다행히 그쪽에서 널 만나고 싶어해. 영상만 공개하지 않으면 뭐든 하겠다고 해. 연애하자고 하면 하고.
대표님.
넌 이미 어떻게 해야 할지 다 알고 있어. 그냥 배운 대로만 하면 돼.
배운 대로요?
마음에 담지 말고 그냥 웃어. 진심은 필요 없어. 거기가 어디든 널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다 네 팬이니까.
수정을 가스라이팅하는데
넌 몸을 팔러 가는 게 아니야, 수정아. 네 꿈을 이루는 거지. 친구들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고. 이건 막으면 다 같이 사는 거고 못 막으면 다 같이 죽는 거야, 너 때문에.
대표의 웃음에 수정은 결국 응하고 만다.
넌 눈이 특히 예뻐서 잘 될 거야.